자, 같은 동사가 to부정사와 ing를 목적으로 취했을 때 의미 차이가 있는 그런 동사들이지. 자, 요걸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동명사하고 to부정사의 성질 차이를 좀 아는 게 중요해. 자, 먼저 부정사. 부정사는 미래성을 갖고 있어. 미래지향적이다. 지향적 의미. 또 일회성. 한 번. 그거에 비해서 동명사는 과거 지향적 성격을 갖고 있고 반복성의 의미를 갖고 있어. 반복적인 거. 자, 이걸 알고서 보면 내용을 이해하기가 좀 더 쉬워. 자, 미리 정리해 놓은 걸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여기 한번 봐봐. 동명사나 부정사를 모두 목적으로 취하는데 의미가 다른 경우. 동명사는 과거지향적 반복성의 의미를 갖고 있고 부정사는 미래지향적 그리고 일회성의 의미를 갖고 있다. 자, remember나 forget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면 과거에 이미 한 일을 기억하다 잊다 이런 뜻이 되고, 자, remember, forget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미래에 해야 할 일을 기억하다 잊다. 근데 이 미래에 해야 될 필요한 행동, necessary action. 알겠지? 그 다음에 regret 다음에 ing는 과거에 이미 한 일을 후회하다. regret 다음에 to부정사면 유감스럽게도 뭐뭐하다. 이거는 나쁜 소식을 전달할 때 쓴다. mean ing는 뭐뭐를 의미하다, 뜻하다. mean to부정사는 뭐뭐할 의도이다, 작정이다. try ing는 시험 삼아 해보다. try to부정사는 애쓰다, 노력하다. stop ing는 뭐뭐를 그만두다, 중지. stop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하던 일을 멈추다, 목적. 이것들은 시험에서, 학교 내신 시험에서 잘 나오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고1 모의고사까지는 가끔 나와. 근데 수능에는 나오진 않아. 쉽다고 보는 거지. 일단 그래도 꼭 기억을 해야 돼. 간단히 필기. 자, 책으로 교재를 한번 가보자. 자, I remember to meet 또는 meeting the man the other day. 자, the other day가 요전날이란 뜻의 과거의 부사야. 요게 이제 답을 찾을 수 있는 힌트지. The other day, 요전날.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지. 자, 요전날 그 남자를 만났었던 걸 기억한다. 과거에 이미 만났던 걸 기억한다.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meeting 이렇게 되겠지. 자, 거기 핵심 포인트 정리해 놓은 거 보자. Remember나 forget 다음에 to부정사는 미래에 해야 할 것을 기억하다 잊다. 그 행동이 꼭 필요한 행동인데 그걸 기억하다 잊다. 아직은 안 한 거지. 근데 remember 다음에 ing는 이미 했던 일을 기억하다 잊다. 자, regret 다음에 to부정사 되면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어떤 뜻 쓴다고? 요거는 나쁜 소식 전달할 때 쓴다. 그 다음에 regret 다음에 ing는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 과거에 이미 했던 걸 후회하다.
밑에 예문 한번 보자. I regret to inform you. 나는 당신에게 that 이하를 알리게 되어서 유감입니다. 나쁜 소식이겠지? 어떤 소식이냐? Your contract, 당신의 계약이 will not be renewed. 갱신되지 않을 것입니다. 계약 연장이 안 될 거다라는 얘기야. 이제 계약이 끝난다. 당신하고 나하고는 이제 곧 빠이빠이다. 이런 얘기지. 어? 이제 일을 더 이상 같이 안 한다는 얘기지. She deeply regretted losing her temper. Lose one's temper 하면 이성을 잃다. 여기에서 화내다의 뜻이야. 화를 냈던 거, 이성을 잃었던 것을 그녀는 깊이 후회했다. Try ing, try to 부정사. To 부정사는 애쓰다, 노력하다. Ing는 시험 삼아 해보다. I tried to talk to him. 그에게 말을 붙이려고 애를 썼다. But he was too busy. 하지만 너무 바빴다. 자, 밑에 I tried talking to him. 그에게 한번 말을 건네봤다. 하지만 he wouldn't change his mind. 마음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다. Stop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하던 일을 멈추다. Stop ing는 하고 있는 일을 중단하다. We stopped to take a break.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하던 일을 멈췄다. We stopped taking a break. 휴식 취하는 걸 멈췄다. 자, mean to 부정사는 의도이다. Mean ing는 의미하다. I didn't mean to hurt you. 당신을 상처 입힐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Dieting also means being careful about which food you buy. Dieting. 이 dieting이 식이요법이야. 식이요법은 의미한다. 주의하는 것을 의미한다. 뭐에 관해서? 어느 음식을 당신이 살지에 관해서 주의하는 걸 의미한다. 자, 그래서 formula, 공식 한번 보면 to부정사는 미래일, ing는 과거일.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지. 연습해 봅시다로 한번 가보자. I have always regretted not to have 또는 not having studied harder at school. 난 항상 후회해 왔다. 현재 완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후회해 왔다. 공부 열심히 하지 않은 거. At school, 학교에서. 이 이제 학창 시절이란 얘기지. 과거의 학창 시절에. 자, 과거의 학창 시절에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던 것을 후회한다. 정답은 과거의 일이니까 having이 돼야지, having. 자, 2번, 3번은 지금 풀어보도록 한다. 자, 2번. You have no time. 너는 시간이 갖고 있지 않다. 시간이 없다. You should stop to talking and leave for the destination. 너는 말하는 걸 멈추고 목적지를 향해서 떠나야 된다. 이런 의미지. 자, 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말을 하는 걸 멈추는 거니까 stop, 그 다음 talking이지. 그 다음에 3번. I must have had a brainstorm. 자, must have pp가 나왔네. 조동사 파트에서 공부를 다시 한번 하겠지만 must have pp는 무슨 뜻이야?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나는 브레인스토밍을 했음에 틀림없다. 나는 쇼핑을 갔다. 그리고 어떻다? 잊었음에 잊었었다. 어떠한 돈을 갖고 가는 걸. 이때 brainstorm이 뭐야? 뇌 폭풍. 뭔가 뇌 머리에 뭔가 뭐 충격이 온 거지. 쇼핑을 갔는데 돈을 안 갖고 갔어. 이런 경우에는 미리 알면 괜찮은데 물건 다 담아놓고 카운터에 딱 갔어. 이걸 발견했을 때는 참 난감하지. 자, 이때 stop in, go shopping. 쇼핑하러 갔다. 그리고 돈을 갖고 왔던 걸 잊었다. 자, 돈을 갖고 와야 되는 게 필요한 행동이지. 그걸 깜빡 잊어버린 거야. 답은? Taking일까 to take일까? Taking이면 과거에 가져왔었던 것을 잊다야. 이 사람이 돈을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걸 깜빡 잊어버리고 안 갖고 왔지. 이런 거 주의해야 돼. 돈을 갖고 와야 되는 일이 꼭 필요한 일인데 그걸 깜빡 잊어버리고 못했지. 따라서 답은 to take야. 주의해야 돼. 어떠한 돈을 가져와야 될 걸 잊었다. 여기에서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게 forget이 아니라 forgot, 과거형으로 바뀌었을 때 좀 헷갈려. Remember나 forget이 과거형으로 쓰였을 때, 야, 이게 to 부정사 써야 돼? ing 써야 돼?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necessary action. 그거 해야 될 게 꼭 필요한 행동인지 아닌지를 봐봐. 필요한 행동인데 못했다라고 하면 to 부정사야. Ing는 이미 한 거고. 근데 여기서는 돈을 갖고 온 거를 안 했던 거지. 안 했으니까 to 부정사가 되는 거야.